내가 한 대 맞아줄게.
너 비공개야?
어.
네, 맞아요. 빙.
섰는데? 얘? 왜? 왜?
<laughs> 존나 웃기네. 아, 배 찢어지네, 저거. 뭐하냐? 언제까지 안 치려고? <laughs> 아, 진짜.
왜? 왜? 왜?
손짓하고 판자로 가봐. 판자 낮아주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, 아니.
아, 존나 웃기네, 진짜.
<laughs> 갈게요.
아, 배 찢어지겠네. 존나 웃기네, 진짜.
<laughs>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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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laughs> 시간 다 됐어.
아, 뭐야. 결국 그걸 했어? 끝나고?
아, 아, 끝났으니까. 나도 한번 언제까지 안 때리나. 그냥 <laughs> 배짱장사 한번 해봤거든?
아, 진짜 존나 웃겼는데.
안 되네. 아, 이게 안 되네.